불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 해 뜨기 직전 절 마당을 쓸고 있는데 한 보살님께서 조심스레 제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스님, 저는 불경을 읽을 때마다 마음이 복잡합니다. 글자 하나하나는 아는데 무슨 뜻인지 도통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염불만 하는데 이게 맞는 걸까요? 여러분 혹시 이 말씀 낯설지 않으시죠? 불경을 펼치면 낯선 한문이 빼곡하고 법문을 들을 때는 고개를 끄덕이긴 했는데 정작 집에 돌아가면 어 스님이 뭐라고 하셨더라. 이런 적 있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스치죠. 나는 아직 멀었나 보다. 불경은 어려운 사람들만 읽는 거 아닌가. 그냥 절만 하고 염불만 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 마음 너무나 잘 압니다. 평생 살아오신 만큼 걱정도 많고 경험도 깊고 그 깊은 마음 안에서 부처님 말씀이 제대로 들리지 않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아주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불경은 원래 쉬운 말입니다. 부처님 말씀은 누구나 알아듣게 생활 속에서 바로 쓸 수 있게 주신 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렵게만 느끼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가 그 본래 뜻을 잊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경의 핵심은 고리타분한 한문이 아니라 여러분이 매일 마주하는 삶 그 자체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불경을 못 읽겠다 하셨던 그 보살님을 위해, 그리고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많은 법우님들을 위해 부처님 말씀의 진짜 뜻을 생활 속에서 바로 와닿게 풀어드리려 합니다. 불경은 어려운 학문이 아니다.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께서는 왕족에게도 말씀하셨지만 절집 아랫마을 농부어부 장사꾼에게도 동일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분들이 한문을 알았을까요? 불교 철학을 배웠을까요? 아닙니다. 부처님은 매우 쉬운 예, 우물 속 개구리, 뱃사람이 쓰는 물동이, 길가에 핀 꽃 한 송이, 이렇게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비유들로 진리를 설명하셨습니다. 즉 불경은 원래 일상어입니다. 불경이 어려워진 것은 세월이 지나면서 여러 번 번역되고 수많은 스님들이 학문적으로 해석하면서 쉽던 말이 어려워진 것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불자님들, 불경 앞에서 주눅 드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불경의 처음 마음은 나이 학식 관계없이 누구든 깨달을 수 있다. 이 단 한 가지였습니다. 불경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진짜 이유. 보살님들 불경을 펼쳤을 때 어려운 이유는 한문 때문도 불교 철학 때문도 아닙니다. 바로 우리 마음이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걱정, 서운함, 기대, 두려움. 이런 감정들이 가득한 상태에서 글을 읽으면 가장 쉬운 말도 어려워 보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물도 고요하고 마음이 어지러우면 물결도 어지럽다. 이 한 문장을 이해하기 어렵지는 않죠. 그런데 마음이 복잡하면 이 말이 머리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결국 문제는 불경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가장 먼저 마음을 비워라, 화를 잠시 내려놓아라, 욕심의 먼지를 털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불경은 놀라울 만큼 쉽게 들어옵니다. 불경은 지식이 아니라 지혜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해하십니다. 불경은 외우는 책이다. 어려운 말뜻을 정확히 알아야 한다. 하지만 아닙니다. 불경은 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 것인지 알려주는 인생 안내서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화가 나면 잠시 숨을 고르라. 욕심이 치밀면 한 발 물러서라. 다른 일을 판단하기 전에 나를 먼저 돌아보라. 마음을 고요히 하면 문제의 크기가 달라진다. 이런 말은 사실 불경에서 수도 없이 반복되는 주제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불경을 읽고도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라고 느낀다면 불경이 어렵다기보다 불경을 지식으로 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불경은 시험 공부가 아닙니다. 며느리 문제, 부부 갈등, 걱정, 두려움, 삶의 무거움을 어떻게 다룰지 알려주는 마음의 지도입니다. 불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 해 뜨기 직전 절 마당을 쓸고 있는데 한 보살님께서 조심스레 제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스님, 저는 불경을 읽을 때마다 마음이 복잡합니다. 글자 하나하나는 아는데 무슨 뜻인지 도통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염불만 하는데 이게 맞는 걸까요? 여러분 혹시 이 말씀 낯설지 않으시죠? 불경을 펼치면 낯선 한문이 빼곡하고 법문을 들을 때는 고개를 끄덕이긴 했는데 정작 집에 돌아가면 어 스님이 뭐라고 하셨더라. 이런 적 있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스치죠. 나는 아직 멀었나 보다. 불경은 어려운 사람들만 읽는 거 아닌가. 그냥 절만 하고 염불만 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 마음 너무나 잘 압니다. 평생 살아오신 만큼 걱정도 많고 경험도 깊고 그 깊은 마음 안에서 부처님 말씀이 제대로 들리지 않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아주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불경은 원래 쉬운 말입니다. 부처님 말씀은 누구나 알아듣게 생활 속에서 바로 쓸 수 있게 주신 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렵게만 느끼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가 그 본래 뜻을 잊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경의 핵심은 고리타분한 한문이 아니라 여러분이 매일 마주하는 삶 그 자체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불경을 못 읽겠다 하셨던 그 보살님을 위해, 그리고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많은 법우님들을 위해 부처님 말씀의 진짜 뜻을 생활 속에서 바로 와닿게 풀어드리려 합니다. 불경은 어려운 학문이 아니다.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께서는 왕족에게도 말씀하셨지만 절집 아랫마을 농부어부 장사꾼에게도 동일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분들이 한문을 알았을까요? 불교 철학을 배웠을까요? 아닙니다.
부처님은 매우 쉬운 예, 우물 속 개구리, 뱃사람이 쓰는 물동이, 길가에 핀 꽃 한 송이, 이렇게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비유들로 진리를 설명하셨습니다. 즉 불경은 원래 일상어입니다. 불경이 어려워진 것은 세월이 지나면서 여러 번 번역되고 수많은 스님들이 학문적으로 해석하면서 쉽던 말이 어려워진 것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불자님들, 불경 앞에서 주눅 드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불경의 처음 마음은 나이 학식 관계없이 누구든 깨달을 수 있다. 이 단 한 가지였습니다. 불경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진짜 이유. 보살님들 불경을 펼쳤을 때 어려운 이유는 한문 때문도 불교 철학 때문도 아닙니다. 바로 우리 마음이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걱정, 서운함, 기대, 두려움. 이런 감정들이 가득한 상태에서 글을 읽으면 가장 쉬운 말도 어려워 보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물도 고요하고 마음이 어지러우면 물결도 어지럽다. 이 한 문장을 이해하기 어렵지는 않죠. 그런데 마음이 복잡하면 이 말이 머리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결국 문제는 불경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가장 먼저 마음을 비워라, 화를 잠시 내려놓아라, 욕심의 먼지를 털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불경은 놀라울 만큼 쉽게 들어옵니다. 불경은 지식이 아니라 지혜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해하십니다. 불경은 외우는 책이다. 어려운 말뜻을 정확히 알아야 한다. 하지만 아닙니다. 불경은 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 것인지 알려주는 인생 안내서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화가 나면 잠시 숨을 고르라. 욕심이 치밀면 한 발 물러서라. 다른 일을 판단하기 전에 나를 먼저 돌아보라. 마음을 고요히 하면 문제의 크기가 달라진다. 이런 말은 사실 불경에서 수도 없이 반복되는 주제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불경을 읽고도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라고 느낀다면 불경이 어렵다기보다 불경을 지식으로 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불경은 시험 공부가 아닙니다. 며느리 문제, 부부 갈등, 걱정, 두려움, 삶의 무거움을 어떻게 다룰지 알려주는 마음의 지도입니다.